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성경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을 보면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는 거지로 비참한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알고 간자로 천국의 은혜를 받은 천국에서의 부자가 된 자, 부자는 이 땅에서는 부자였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한 자로 음부에 간 가난한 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거지 나사로는 생명가고 부자는 선악과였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지옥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부분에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들을 통하여 영원 세계를 만들어 이 땅에서 나를 찾고 부르짖은 자들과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 영원 세계에서도 같이 함께하기 위해 내가 영원 전부터 확정해 놓고 지정해 놓은 곳이 천국과 지옥이다. 지옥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끔찍하고 지독한 냄새와 마치 타이어 타는 냄새, 악독한 쾌쾌한 냄새에 뜨거운 열기와 오물, 산더미처럼 쌓인 쓰레기, 모든 벌레들이 우글거리는 이런 산천초목은 하나도 볼 수 없는 검은 연기가 올라오는, 뜨거운 열기가 올라오고 1.1에게 물기가 없는 숨이 턱턱 막히는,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을까 하는 정도의 엄청난 열기가 쉼없이 있는 곳이다. 너희들은 이 세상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문 하나가 열리면 끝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떨어지는 지옥의 나락이 있단다. 그곳은 끝도 없이 사람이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나락으로 엄청난 소용돌이 속으로 떨어지는 죽음의 터널, 낭떠러지 터널이란다. 그곳은 많은 사람들이 허우적거리고 살려달라고, 목이 타다고, 목 마르다고, 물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려 달라고 성경 말씀 부자가 간 곳처럼 그들의 입술은 다 타들어가고 움푹 파인 눈에 한숨과 후회와 눈물과 배고픔과 질고가 끊이지 않는 곳이란다. 어떠한 자가 그곳에 들어간다 해도 다시 이 땅으로, 이 지상으로 나올 수도 없고 올 수도 없으며 누가 끌어주는 사람도 없고 한번 지정되어서 가는 곳은 영원 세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다. 그곳은 너희들이 가서 아무리 호통을 치고 아우성을 친다 해도 어떠한 자가 들어줄 수 없다.
긴 한숨과 후회와 애걸복걸 하소연을 해도 관심을 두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이 이 땅에서 영위하는 삶에 나를 찾고 부르짖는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은혜를 베푸는 나를 알고 있는 자에게 자비를 베풀어 영원 세계에서도 나와 함께 영원히 하는 자녀이기를 바란다. 이 땅하고 저 천국과 지옥은 연결되어 내가 누구이며 어떤 자인지 어떤 하나님인지 그 어떠한 자도 눈이 열려 나를 다 알게 된다. 천국 지옥은 영원 세계가 있는 곳으로 말해주는 곳이므로 너희들이 이 땅에서 나를 얼마나 알고 찾고 부르짖어 나의 뜻을 받들어 얼마나 온몸을 다해 살아온 자가 되는지 시금석이 되는 곳이 천국과 지옥이란다. 천국은 이 땅에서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지옥은 이 땅에서 너희들이 다 싫어하는 것이 지옥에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지옥은 추위와 배고픔도 있고, 지옥은 나를 모르고 간 자들이 그곳에서 내가 어떠한 자인지 모든 이들이 다 알게 된다. 만세전에 천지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이며 어떤 자인지, 이 땅을 왜 창조했고 너희들 인간들을 왜 창조했는지 그들이 다 겉 유기 껍질이 벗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볼 수 있다. 그들의 고통은 한이 없으며 끝이 없으며 그들의 울부짖음, 부르짖음, 심한 애통, 통곡, 절실함, 애가 타는 것, 발을 동동 구르는 끊임없이 이어지는 곳으로 그들은 그들 자신을 바라보며 한탄한다. 내가 어찌 이곳에 와 있을까? 내가 어찌하다 이곳에 와 있을까? 그들이 전하는 것을 내가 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한탄과 후회와 절망과 한숨이 영원한 곳이 지옥이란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주님께 이 부분 좀 여쭈었습니다. 주님 왜 부자라고 기록하셨어요? 성경에서 부자는 무슨 뜻이에요? 단순히 돈만 많은 사람을 부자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면 또 깊으신 뜻이 있으신가요? 이 부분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축적하고 나를 모르고 간 자들, 자기 자신만 살찌우기 위해 온갖 허례허식 허상을 쫓은 자들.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는 많은 물질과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는 많은 물질과 나를 탐닉하기를 원하는 자이기보다 세상 것을 쫓아 사는 자들.
그들만의 세상을 이루는 자들, 자기 자신만을 위해 치장한 자들, 나를 알지 못한 자들, 그들이 아무리 물질이 많은 부자인들 나를 모르고 간 자들은 모든 물질도 연기와 거품 같은 가치였음을 그걸 알고 한탄하는 곳이 지옥이란다. 그들은 나를 알기를 원했어야 했는데 내가 이리 여기 올 줄, 내가 이리 여기로 올 줄, 이리 될 줄 누가 알았겠는가. 그들은 내가 어떠한 자인 줄 깨닫고 영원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후회와 절망과 한숨이 그들에게 둘러싸여 있음을, 그들은 나의 가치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보다 더 귀했음을 지옥에서 깨닫게 된다. 나는 영원 세계에도 있고 이 땅에도 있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은 다 깨닫게 된다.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부자들이 많지요. 한국 땅에는 자기 뜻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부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들이 많이 있고, 저는 그들을 바라볼 때 참 그 영혼들이 불쌍하다, 안 됐다. 그 영혼들을 위해서 또 기도를 합니다. 참 아픔이 임하고 긍휼한 마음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저들도 천국에 가야 될 텐데, 예수님을 알고 천국에 가야 될 텐데, 이 땅이 다가 아닌데 그런 마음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당한다 해도, 육신적으로 고통이 임한다 해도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자이면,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자라면 그것은 하나의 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지나고 보면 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깊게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구나. 이렇게 깊게 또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복된 것이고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 영원 세계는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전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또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